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VG247입니다. 위쳐3에 트와일라잇 팬픽션이 있다. 레딧 유저 해릭17이 포스트를 하나 올렸습니다. 자신이 트와일라잇 reference를 위쳐3에서 발견한 것 같다고요. 처음에 기자는 회의적이었습니다. 근데 하필 기자에게는 트와일라잇 책이 있었는데요. 비교해보니 reference 정도가 아니라 100% 의심할 바 없는 트와일라잇 팬픽션이 맞다는군요. 위쳐3에 등장하는 그 책 이름은 모리분디아 더 뱀파이어스 라스트 라이크니스입니다. 레딧 댓글을 읽어보니 트와일라잇 말고도 몬티 파이썬, 왕자의 게임, 반지의 제왕, 킬빌, 펄프 픽션, 디파티드, 해리포터, 기타 등등의 reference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위쳐3 하면서 하나도 발견한 적이 없는데요. 발견한 분 계신가요? 트위터입니다. 락스테디가 수어사이드 스쿼드 게임을 공개한다. 그동안 suicidesquadgame 게임이 만들어진다는 루머가 무성했는데요. 드디어 락스테디 스튜디오가 8월 22일에 게임을 공개하겠다고 정식 발표했습니다. 발표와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슈퍼맨으로 보이는 인물이 있는데요. 사실 슈퍼맨이 아니라 비자로라고 하는 악당일 수 있다고 합니다. 망토가 보라색이고 눈에서 뭔가 반짝이는 것 때문에 말이죠. 이번 락스테디의 발표는 2015년 배트맨 아캄 나이트와 2016년 배트맨 아캄 VR 이후로 처음으로 다음 프로젝트를 발표하는 거라고 하네요. 다시 트위터입니다. DOOM Eternal 더 에이션트 갓 DLC가 게임스컴에서 공개된다. 게임스컴 오프닝 나이트는 8월 27일에 생방송되는데요. 이때 둠 이터널의 첫 DLC 더 에이션트 갓도 공개된다고 합니다. 파트 1이라는 부제가 붙은 걸로 봐서는 캠페인 확장팩이 앞으로도 더 나올 것 같습니다. 다시 트위터입니다. Ghost of Tsushima가 일본에서 플스4 퍼스트 파티 게임으로 두 번째로 많은 누적 판매량을 기록했다. Ghost of Tsushima가 출시 고작 3주 만에 일본에서 플스4 퍼스트 파티 게임으로 두 번째로 많은 누적 판매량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현재 1등은 스파이더맨인데요. 판매량 차이가 현재 별로 안 나기 때문에 몇 주 안으로 스파이더맨도 앞지를 것 같다네요. 엄청난 결과라고 합니다. 다시 트위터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가 500만 카피를 돌파했다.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가 출시 4개월 만에 500만 카피를 돌파했습니다. 이 수치는 디지털 판매와 소매상에 넘긴 카피를 합한 건데요. 따라서 실제 소비자에게 판 수치는 500만 카피보다는 조금 적을 수 있습니다. 파판 7 리메이크는 출시 3일 만에 350만 카피를 판 바 있습니다. 게임스 레다입니다. 사이버펑크 2077에서는 마치 aimbot을 쓰는 것 마냥 무기에 숙련될 수 있다.
CDPR이 엣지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사펑 2077에서 무기 숙련도는 마치 aimbot을 쓰는 것처럼 느껴지는 단계까지 레벨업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펑에는 무기 숙련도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요. 즉, 우리가 특정 무기를 쓰면 쓸수록 우리의 캐릭터는 전투에서 그 무기를 더 잘 다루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Aimbot은 원래 콜 오브 듀티 워존 같은 온라인 게임에서 핵을 쓰는 사람들이 쓰는 건데요. 사펑은 싱글 RPG 게임이니 그런 시스템이 말이 된다고 기사는 말합니다. 특정 총기만을 집중적으로 쓰는 사람에게 보상을 주는 시스템이죠. 근데 반대로 그러면 숙련도가 낮으면 정확히 조준해도 너무 안 맞는 거 아닐까요? 정확히 게임 플레이 감각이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폴리곤입니다. DrDisrespect가 Twitch ban에는 큰 돈이 결부돼 있다고 말하다. Twitch 최고 인기 스트리머 중 하나였던 DrDisrespect는 어느 날 하루아침에 Twitch에서 영구 ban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유튜브에서 생방송을 시작했죠. 닥터는 이전 인터뷰에서도 그리고 이번 생방송에서도 도대체 왜 자기가 ban당했는지 여전히 이유를 모른다고 반복해 말했습니다. 폴리곤은 Twitch에 인터뷰 요청도 해봤는데요. Twitch는 닥터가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위반했다는 모호한 답변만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닥터는 생방송에서 자긴 ban당할 어떤 짓도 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ban당한 방식이 충격적인데요. 아무런 커뮤니케이션 없이, 아무런 사전 경고나 연락을 취하려는 노력 없이 그냥 어느 한순간 영구 ban을 통보당했습니다. 더 주목할 만한 건 ban 당하기 이전에 닥터는 Twitch와 다년간 독점 생방송 계약을 맺었었다는 겁니다. Twitch가 슈퍼스타 스트리머와 독점 계약을 맺을 때 제안한 돈은 인생을 바꿀 정도의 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닥터도 큰 돈이 결부돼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 부분은 법률 전문가가 해야 할 일을 할 거라네요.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Modern Warfare는 이제 PC에서 227GB가 됐다. Modern Warfare full 버전과 free to play 워존을 깐 유저는 PC install 사이즈가 무려 227GB가 된다는군요. 콜 오브 듀티 Modern Warfare의 사이즈가 200GB를 넘겼다는 소식은 게임 언론에도 보도됐습니다. 용량이 많아도 너무 많다면서요. PC게이머입니다. 폴아웃 76의 새 보스전은 문자 그대로 캐릭터를 공포로 도망가게 만든다. 퀘이크콘 2020에서 우린 앞으로 생길 폴아웃 76 보스전 이벤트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콜로설 프로블럼이라는 이벤트입니다. 이 보스전은 모넌가 광산에 핵을 떨어뜨리고 나면 8명의 플레이어가 들어가 참가할 수 있는 건가 봅니다. 여기서 웬디고라는 보스가 등장하는데요. 이 웬디고는 어찌나 무서운지 문자 그대로 우리의 캐릭터가 공포에 질려 도망가게 할 수 있습니다. 이 공포 효과는 오래 지속되지는 않지만 공포가 걸렸을 때는 캐릭터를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방사능 배럴에 막 부딪히고 데미지를 입게 되죠. 아니면 적 한가운데로 뛰어들게 되던가요. 새로 도입된 공포 시스템 덕분에 보스전은 더 어려워졌는데요. 대신 윈데고 spawn들을 죽이면 그 시체에서 총알을 회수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어쨌든 총알 떨어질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거죠.
게임 인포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텐센트와의 거래금지 명령을 내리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틱톡 모기업인 바이트댄스 그리고 위챗과 그 모기업인 텐센트에 대한 거래금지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행정명령은 당장 발효되는 건 아니고 거래금지 명령의 발효 시점은 9월 15일이라고 하는군요. 트럼프 대통령은 틱톡이 중국 공산당의 허위정보 유포에 활용될 수 있고 위챗은 사용자들에게 방대한 양의 정보를 자동 수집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미국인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국가 안보 보호를 위해 이번에 강력한 조치를 취하는 거라네요. 이번 조치 발표 후 게임 업계의 긴장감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텐센트는 현재 라이엇 게임즈를 100% 소유하고 있고요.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는 80%, 에픽 게임즈는 40%, 펀컴은 29%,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5%, 유비소프트 5%, 파라독스 인터랙티브 5% 등 수많은 게임 기업의 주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차후 보도에 의하면 다행히 텐센트가 소유한 비디오 게임 회사는 이번 행정명령에 영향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LA타임즈가 보도한 바에 의하면 오직 위챗과 관련된 거래만 금지시키는 거라네요. 즉 라이엇 게임즈의 리그 오브 레전드, 에픽 게임즈의 Fortnite는 안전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챗과 관련된 모든 거래를 금지시킨 것만 해도 엄청난 일이라고 하네요. 폴리곤입니다. 플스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 공개된 Aeon Must Die는 도둑맞은 것이라고 개발자들이 주장하다. 며칠 전 있었던 플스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 스타일리시한 새 게임 Aeon Must Die가 공개됐습니다. 2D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부드럽고 멋진 게임 플레이를 선보였는데요. 그 공개가 있은 후 얼마 후 개발자들로부터 폭로가 일었습니다. 개발사 다임스톤 게임즈 대부분의 개발자들은 이미 6월에 퇴사했다는군요. 너무 심각한 크런치가 계속 이어져서요. 일부 개발자는 임금도 체불당했습니다. 게임의 모든 걸 만들었던 사람들은 이제 IP에 대한 권리를 갖지 못하게 됐고 사실상 IP는 도난당했다고 합니다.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 공개된 트레일러는 아웃소스로 만든 거라네요. 개발자는 이 폭로와 함께 오리지널 버전 트레일러를 유튜브에 올렸고요. 아울러 더 자세한 폭로를 담은 드랍박스 문서 링크를 남겼습니다. 퍼블리셔 포커스홈 인터랙티브는 폭로된 사실에 대해 조사를 진행하겠으며 결론이 나오면 그에 맞는 조치를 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유로게이머입니다. Horizon Zero Dawn PC 이식작은 너무나 실망스럽다. 호라이즌 제로던은 플스4 독점 라인업 중에서도 경이적인 작품이었습니다. 업계 최고의 기술로 구현된 오픈 월드를 선보였고요. 말끔하게 다듬어진 게임 플레이는 그것과 잘 융합돼 있었죠. 또 이번 세대 가장 인상적인 캐릭터 렌더링으로 캐릭터가 살아있는 듯한 감각을 전해줬고요. 히데오 코지마가 자신의 비전을 데스 스트랜딩으로 실현하고자 했을 때 그가 선택한 엔진은 다름 아닌 게릴라 게임즈의 데시마 테크놀로지였습니다. 이보다 큰 찬사가 없을 만큼 뛰어난 기술력을 선보인 겁니다.
코지마 프로덕션의 데스 스트랜딩 PC 이식은 전반적으로 탁월했기에 호라이즌 PC 버전에 대한 기대도 하늘을 찔렀습니다. 하지만 너무 기대가 컸던 걸까요? 이번 호라이즌 PC 버전은 당황스러우면서도 극도로 실망스럽다는군요. 물론 게임의 핵심은 전부 그대로입니다. 문자 그대로 컴플리트 에디션이죠. PC 유저에게는 여전히 독특한 경험이 될 겁니다. 멀티 플랫폼 게임들, 심지어 일부 PC 독점작들 중에서도 호라이즌 제로돈과 비슷한 게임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호라이즌 제로던은 여러모로 클래스가 다르게 보이고 PC 버전은 플스4 버전과 달리 그래픽 세팅과 해상도, 그리고 프레임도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PC 이식작은 많은 기술적 결함을 갖고 있다네요. 너무 많은 기술적 문제가 있어서 이 한 기사로 다 담을 수가 없을 정도라는군요. 35GB 분량의 Day One 패치가 있긴 했습니다. 덕분에 이 기사 송고도 연기해야 했는데요. Day One 패치에도 불구하고 많은 문제가 여전히 그대로라는군요. 이후 기사는 아주 길게 이뤄지는데요. 쭉 살펴보니 충돌 문제, 4K full screen 모드에서 화면이 기대한 대로 나오지 않는 문제, 그래픽 세팅을 올려도 비주얼 향상이 거의 없는 문제, 다양한 그래픽 옵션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문제, 동적 해상도 스케일링의 성능 문제, 벤치마크의 평균 프레임과 실제 게임 플레이 프레임 사이의 괴리 문제, 다시 말해 플스4 버전에는 없었던 자주 버벅거리는 문제, 컷신의 프레임과 얼굴 애니메이션의 프레임이 달라서 생기는 문제 등등 엄청 많은 문제를 상세히 분석하며 지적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분석한 디지털 파운드리 측은 이 기사에 나온 피드백을 개발자에게 전달했다고 합니다. 콘솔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잘 다듬어졌던 게임이 PC에서는 이렇게 많은 문제가 발생하고 퍼포먼스도 저하되는 점은 문제라네요. 데스 스트랜딩이 기술적으로 탄탄한 이식으로 기준을 세워놨기 때문에 호라이즌 제로돈이 그것에 비해 너무 떨어지는 모습이 실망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 문제들이 고쳐질지는 지켜봐야 할 텐데요. 게임 그 자체는 여전히 강력 추천이지만 PC 이식작은 아직 추천할 수는 없다는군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내였습니다.